한국 사람들은 참 특히나 심성이 착해요. 아주 정평이 나 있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조금이라도 폐 끼치는 것을 용납하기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폐를 안 지킬까, 신세를 안 질까 고민도 하고, 혹 행여 신세를 지게 되면 그것 자체도 막 불안해서 안절부절 못해요. 아, 이거 꼭 갚아야 되는데 반드시 어떻게든 이거 갚아야 된다. 이 신세 갚아야 된다. 이 마음이 꽉 차 있죠. 그렇죠? 예전에 근데 이 들은 이야기인데요. 우리 한국인의 특성이 잘 나타나 있는 것 같아요. 예전 선교사님이 우리 나라에 복음을 전하고 전도해서 하러 오신 적이 있으십니다. 근데 그 선교사님들이 타고 다니는 차, 뚜껑 없는 차 있죠? 오픈카는 아니고 지프차라고 하죠. 그걸 타고 시골 마을로 이제 전도하러 들어가시는 길이에요. 근데 가다 보니까 아직도 마을까지 가려면 제법 남았는데 어떤 한 아주머니께서 이 큰 무거운 보따리를 머리에 이고 가시더라는 거예요. 아마 요즘같이 더운 날씨였나 봐요. 너무 더워 보이고 힘들어 보이셔서 차를 세우고 여기 타세요 라고 했더니, 아유, 됐습니다. 일 없습니다. 뭐 괜찮다고 그러면서 막 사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끝끝내 태우셨대요. 그리고서 또 한참을 운전을 하고 가는데 이렇게 백미러로 이렇게 보니까 뭔가 조금 이상해 보이더래요. 그래서 차를 세우고서 뒤를 돌아보니 어떻게 하고 계셨냐면 그 짐보따리를 그대로 머리에 이고서 차를 타고 가시는 거예요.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 실화예요. 그래서 아니 대체 왜 그 무거운 짐보따리는 이고 계십니까? 내려놓으세요. 그랬더니 아유, 나 하나 태워준 것도 고마운데 이 짐보따리까지 태우면은 미안해서 안 되죠. 아유, 제가 그래도 들고 있을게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유, 그 아주머니 마음씨가 참 착하고 기특하다, 이런 생각 드세요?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 마음씨가 착하죠. 기특하죠. 근데 어떻게 보면 쓸데없는 짓이에요. 어리석어 보이기도 해요. 바보 같아 보여요. 내가 머리에 이고 있으면 차 탄 거 아니에요. 그 짐은 탄 거예요. 하지 말아도 될 일을 하고 계신 거죠. 그러면 왜 이 말씀을 드리냐? 우리가 신앙생활, 구원받아 신앙생활 하는 것도 이런 모습으로 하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분명하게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이런 모습이라면 하나님께서 얘야, 너 착하다, 야. 그래도 그 머리에 들고 있느라 고생한다. 이게 아니라 얘야, 왜 그 쓸데없는 거 짊어지고 있니? 그거 내려놓고 그 힘으로 다른 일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갈라디아 교회 성도님들이 마치 이 이야기에 차에서 보따리를 머리에 이고 가시는 아주머니처럼 행동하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너무 답답하고 화가 나서 막 질책하시는 거예요. 책망하면서 편지를 씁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나와요? 그렇게 가르쳐준 사람에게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이 사랑의 사도, 사도 바울 선생님이 막 저주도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화가 났으면. 이 일이 그럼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주 나쁜 행동이라는 거죠. 그 일을 가르친 사람이 정말 나쁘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살펴볼 텐데요. 갈라디아서는 서신서예요. 편지죠. 편지는 인사말이 있고 감사하는 말이 있고 이렇게 형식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도 바울 선생님의 편지들이 뭐 학자에 따라서 뭐 열세 권이다, 열네 권이다, 열다섯 권이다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는데요. 아무튼 다른 서신들과 비교해 볼 때 이 갈라디아서는 형식이 사뭇 다릅니다. 왜냐하면 다른 편지들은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안부문, 안부를 묻고 기도하고 내가 감사하노라 라고 하면서 그 서두에 그렇게 표현하면서 나가는데요. 갈라디아서는 그렇지 않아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고 바로 책망을 합니다. 뭐가 화가 단단히 나신 것 같죠. 한번 살펴볼까요? 빌립보서라는 편지에는 감옥에 있을 때 쓰신 편지예요. 그런데도 빌립보 교회에게 어떻게 편지합니까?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인사하면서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사의 표현도 합니다. 그리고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간구한다. 이 기도한다는 말이죠. 꼭 빼먹지 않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고 너희에게 감사한다. 그리고 항상 기도하고 있다. 이 말씀을 꼭 형식상 넣고 있습니다. 골로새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골로새서도 보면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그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감사를 꼭 표현하고 너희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있다 꼭 말씀을 하세요. 심지어 에베소서는 정말 이 한 장이 인사말이에요. 일 절, 이 절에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삼 절, 사 절, 오 절, 육 절 계속 나가면서 인사말을 하고 끝에 가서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일 절 마지막에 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항상 그래서 기도한다. 그리고 너희들에게 감사한다라는 이 형식이 꼭 들어가는데요. 오늘 갈라디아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 부분이 어디 나오나요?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간단하게 쓰고 나서 기도한다, 감사한다 전혀 안 나와요. 바로 오늘 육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사뭇 다르죠. 뭐가 단단히 화가 나신 것 같아요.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뭐가 이상하다는 거죠? 아유, 뭐가 잘 모르겠어. 이상해. 아유, 아리까리해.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번역이 깔끔하게 나온 게 아닌데요. 제대로 번역을 하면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을 만큼 너희를 이해할 수가 없다. 도저히 이 상황을 내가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다른 복음을 따르는 너희들 내가 도저히 용납하고 이해가 안 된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면 대체 무슨 일이었기에 그랬을까요? 바로 주황색 글씨로 해놨죠. 다른 복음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일이 있죠. 아, 복음이 여러 가지가 있을까요? 아, 복음이 여러 종류인데 그 중에 한 가지를 우리가 택한 것인가요? 아니에요. 분명히 칠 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구원의 길, 다른 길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길이 유일한데 그거를 다르게 변형시켰다는 거죠. 그럼 한번 이쯤에서 살펴보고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집중을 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이 뭐예요? 이렇게 질문하면 어렵죠. 그냥 문자 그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복음이 뭐예요? 복복자의 소리음자예요. 쉽죠? 그러면 복스러운 그런 소식이에요. 복된 소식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문제가 있어요. 여기서. 영어는 뭘까요? 영어 아주 고난이도 영어인데요. 이게 뭘까요? 영어로 표현하면 good news예요. 굉장히 어렵죠? Good news래요. 그럼 헬라어로 이 복음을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유도 good하고 마찬가지예요. 좋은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앙겔리온이라는 단어는 앙겔로스에서 나왔어요. 이 앙겔로스는 뭐하고 비슷하냐면 영어로 엔젤, 천사예요, 천사. 좋은 천사다라는 의미인데요. 왜 복음이 좋은 천사냐면 천사가 하시는 일이 뭐예요? 하나님께 받은 그 사명을 우리 인생들에게 전해주는 역할, 소식을 전해주는 역할을 하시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시기 때문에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천사다. 이런 의미에서 복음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단어는 이쯤에서 이렇게 살펴봤는데, 그러면 진짜 복음, 진짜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은 뭐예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진짜 좋은 소식이 뭐예요? 어떤 분들은 야, 우리 아들이 서울에 있는 명문대학교에 합격했어 라면 그 소식을 들으면 아주 좋은 소식이 될 것 같기도 해요. 또 누군가에게는 아파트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아파트 청약에 당첨이 됐다는 것도 어쩌면 좋은 소식 같아 보여요. 어떤 분은 남편이 승진한 것도 좋은 소식일 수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바라는 로또에 당첨되는 거 좋은 소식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소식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충족시키는 그런 좋은 소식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좋은 명문대학에 합격하는 게 그렇게 좋은 소식이 아닌 집안이 있어요, 가끔. 제가 표현하면 약간 조금 이상한 집안 같은데 온 집안 사람들이 다 명문대 나온 집안이 가끔 있어요, 보면. 서울대 나온 게 이상한 게 아닌 집안이 있어요. 공부 진짜 잘하는 집안. 그런 집에서는 자녀가 연세대 고려대 갔다 그러면 아, 좋다 이렇게 안 하고 아, 얘 왜 그거밖에 못 갔나 이런 집도 있더라니까요. 그럼 좋은 소식이 아니죠. 아파트 청약되는 거 우리는 좋아요. 아유, 새 아파트 청약이 돼서 당첨이 되어서 이사 갈 걸 생각하면 좋죠. 그런데 돈 많은 사람들은 그거 좋은 소식 아니에요. 아니 뭘 그렇게 다닥다닥 붙어서 새로 집주하는데 그렇게 모여서 살아. 널찍하니 살지. 저택을 가진 분들 서울 가면은 예전에 흑석동에 가봤는데 담이 우리 교회 여기 천장만큼 높아요. 아내를 들여다볼 수가 없어요. 몇백 평인데 그렇게 높은 집에서 아내가 들여다보이지도 않는 집도 있더라고요. 그런 부잣집 사람들은 아, 뭐 이렇게 아파트 청약에 목숨을 걸어? 이럴 수도 있어요. 대대로 경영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은 승진이 왜 기쁜지 몰라요. 승진하면 좋죠. 내가 인정받고 내 노력의 결실이기 때문에 우리, 우리 성도님들 직장에 승진하고 뭐 부장님 되고 그런 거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잘 이해하지 못해요. 저게 그렇게 좋은 일인가? 그게 그렇게 바라는 일인가? 모를 수도 있어요. 로또 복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굉장히 바라죠. 아, 수십억이 왔다 갔다 하는데 바라죠. 그런데 진짜 부자들은 아니 그 수십억 로또 맞아서 가족들하고도 떨어져서 하고 누가 맨날 연락하니까 숨어서 지내야 되는데 그거 뭐 이렇게 로또를 맞으려고 그래? 그게 그렇게 큰 돈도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부자들은. 그러면 다 좋은 소식은 아닌 거예요. 진짜 좋은 소식은 뭐예요? 모든 사람에게 충족될 만한 소식. 모든 사람은 어떻게 되죠? 죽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생이 있고 천국이 있고 다시 살아나는 부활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가장 좋은 소식. 인류 어느 나라, 어느 시대, 어느 종족, 어떤 사람에게도 가장 좋은 소식이 됩니다. 그게 바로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복음이 만약에 로또 복권처럼 확률이 굉장히 적으면 어떨까요? 그래도 복음이 아니죠. 좋은 소식이. 누구에게든 허락이 돼야 돼요. 돈이 없는 사람이든 몸이 아픈 사람이든 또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이든 누구에게나 이 길이 열려 있어야 복음이 되는 거죠. 좋은 소식이 되죠. 그래서 바로 복음은, 복음 중에 복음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우리 죄를 다 사해 주셨고 그것을 믿음으로 믿는 사람들은 모두 다 누구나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복된 소식, 좋은 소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누구든지 구원받고 누구든지 얻을 수 있는 길이 이 복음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라고 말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살펴봤듯이 다른 종교와 우리 기독교의 구원이 다른 점은 건지셨다고 그랬죠. 알려줘서 야, 그 길 이렇게 가는 거야. 수영하는 법 좀 배워봐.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 스스로 찾아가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찾을 수 없고 알아도 갈 수 없게 건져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건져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오직 은혜라고 말합니다. 이사야서를 살펴볼까요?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구원은 이렇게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우리가 값을 치르는 게 아니라 거저 주어졌어요. 은혜로. 그래서 우리가 오해하는 게 있어요. 거저 주니까 자꾸 싸구려처럼 생각하고 가치 없는 것처럼 여기는 거예요.
뭔가 좀 내가 노력을 하고 수고가 들어가면 뭔가 좀 가치가 있어 보이고 뭔가 귀하게 여길 텐데 그냥 공짜로 주어지는 것 같으니까 이걸 소중하게 여기지 못하고 마치 싸구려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가치 없게. 근데 여러분, 왜 복음이 돈 없이 값 없이 주는 공짜 선물일까요? 가치가 없어서가 아니라 어떤 누구도 그 복음의 값을 지불할 능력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목숨값을 누가 감히, 누가 감히 지불할 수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너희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였는데 탕감받은 것이다. 우리 빚, 죄의 빚이 일만 달란트래요. 마태복음 십팔 장이네요. 결산할 때에 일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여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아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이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갚을 수 없는 우리 죄의 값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그 값을 치르시고 우리로 탕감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중요한 게 뭐냐? 일만 달란트라는 거예요. 이 구원의 가치는 최소. 그럼 일만 달란트가 뭘까요? 이 달란트는 화폐의 단위가 아니라 무게의 단위예요. 이스라엘 도량에서 이 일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삼십사 킬로그램이에요. 약 일 달란트가 삼십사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면 금 한 돈이 몇 그램이에요? 삼 점 칠오 그램이죠. 그러면 한 달란트라고 하면은 대략 일만 돈이에요. 구천 몇백 돈이 될 거예요, 아마. 대략 그럼 일만 돈이라고 치겠습니다. 그럼 금 한 돈이 얼마예요, 요새? 모르시죠? 얼마나 비싼지. 제가 어저께 찾아보니까 오십오만 몇천 원이에요. 와, 저는 몇 달 전에 사십만 원 얘기 듣고도 깜짝 놀랐는데 오십오만 몇천 원이래요. 그러면 대략 그냥 오십만 원만 잡을게요. 일만 돈 잡고. 그럼 일 달란트에 금으로 환산하면 얼마예요? 일 달란트가 오십억이에요. 그럼 일만 달란트면 얼마 빚진 거예요, 우리가? 우리 계산 빠르신 분. 오십조 원입니다. 오십조 원이라는 게 이게 상상이나 될 일입니까?
아, 일론 머스크나 마크 주커버그는 갚을 수 있겠네요. 그걸 말하려는 게 아니에요. 인생들은 누구도 그 죄의 값을 치를 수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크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은 최소 일만 달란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받은 구원이 은혜고 값없이 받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다 자꾸 뭘 얹으려고 하고 무언가를 행해야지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말하면 진짜 어리석은 거예요. 오늘 갈라디아서 말씀 일 장 칠 절 말씀을 볼까요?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이 은혜의 복음, 십자가로 말미암아 너희는 죄가 사하여졌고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죽음을 너희의 죽음으로 받아들이면 너희는 구원받는다, 죄가 사하여진다라는 그 구원의 법칙을 자꾸 변하는 거예요. 변하게. 물을 타듯이 희석하는 거예요. 야, 그것만으로 되는 거 아니야. 너희들 찝찝했지? 그거 아니야. 자꾸 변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복음을 어떻게 변하게 할까요? 고린도 후서에도 보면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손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변하게 하고 혼잡하게 하는 사람이 수많은 사람들이 있대요. 많이 있다는 거예요. 야, 그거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사실만 믿는다고 해서 구원이 아니야. 그건 기본이지 거기에 어떻게 구원이 다 있어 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혼잡하게 하다라는 단어가 카펠리오라는 단어입니다. 이 카펠리오라는 단어는 다른 단어 카펠로스라는 단어에서 나왔는데요. 이 단어의 의미, 본래 의미는 행상이라는 거예요. 행상. 카펠로스는. 행상이 뭐죠? 물건을 등에 짊어지고 여기저기 마을마다 돌아다니면서 장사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행상. 그러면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요? 친절하고 정직하다? 맞아요? 아니죠. 점포를 가지고 이 동네에서 내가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친절하고 정직해야 살아남아요. 왜냐하면 단골을 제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좋은 소문이 나지 않으면 그 가게는 안 가요. 슈퍼도 예전에 보면 여기 말고 조금 더 멀어도 그 집 가는 경우도 많았잖아요. 친절하고 싸고 정직하면. 그런데 이 행상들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 마을 한번 와서 물건을 펼쳐놓고 팔고 다른 곳으로 가면 전국을 돌기 때문에 여기 언제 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굳이 정직하고 성실하게 파는 게 아니라 최대한 많이 남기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포도주를 두 병을 가져오면 물을 섞어서 세 병을 만들어 파는 거예요. 이렇게 희석시킨다는 거예요. 말씀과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물을 타서 희석을 시키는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 오직 십자가가 아니라 내 의가 들어가고 내 노력이 들어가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아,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야. 율법도 좀 따르고 지키고 착한 일도 하고 할례도 받아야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같이 오늘 말씀해 보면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아, 정말 알 수가 없다. 이해할 수가 없다. 왜? 왜 그걸 따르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랬을까요? 이 갈라디아 교인들, 또 우리 안에도 있을 수 있어요. 구원이 십자가로만 받는다고 하면 아유, 그래도 좀 부족한데 내가 좀 착한 일을 좀 그래도 살아서 해야 되지 않나, 좋은 일도 해야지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아직은 카톨릭에서 행위 구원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은 내 행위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한번 살펴볼까요? 이분들은 왜, 갈라디아 교인들은 왜 이걸 원했을까요? 유대인들이 가만히 들어와서 그들에게 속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들의 마음속에도 뭔가 불안한 마음이 있었죠. 구원? 아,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지금 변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예수님 믿어서 나는 구원받은 거야? 하나님 자녀가 된 거야? 그러니까 잘 믿어지지도 않고 뭔가 해야만 개운한 거예요. 아까 지프차를 타고 가면서 보따리를 머리에 이고 있는 것처럼 내가 뭐라도 해야지 마음이 좀 편한 거예요. 그런 심령이 있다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뭐라고 속였냐면, 오늘 첫 번째에서 사도성을 막 강조하거든요. 일 절에 보면 사도 바울 원래 사도 아니야. 원래 사도가 뭐야? 예수님과 동고동락한 열두 제자 아니야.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같이 다 모든 것을 경험한 사람들이 사도지. 사도 바울 알고 보면 예수님 만난 적도 없어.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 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잘 몰라. 그랬더니 어쩐지 뭔가 좀 그렇더라. 뭔가 좀 부족해 보이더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할례를 받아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구원이 완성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게 혹 넘어간 거예요. 우리 마음이 뭐라도 하면 짐보따리라도 짊어지고 있으면 편한 것처럼 그렇게 해야지 될 것 같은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할례 받는 것, 율법 지키는 것, 이것 자체가 나쁜 거예요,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니죠? 할례 받는다는 게 나쁜 거 아니에요. 지금 세례 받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표시예요. 율법을 지키고 산다는 거 나쁜 거 아닌데 왜 하나님 앞에서 이게 더 나쁜 일이 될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하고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돌아가셨는데 그것을 헛되게 하고 부족한 것으로 만들기 때문에 악한 것입니다. 그 죄, 그 자체가 행위가 나쁜 게 아니라 내가 그래도 할례도 받아야 되고 또 율법도 지켜야 구원이 완성되는 거야 라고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신 구원의 방법, 아들을 보내시고 예수님이 돌아가신 거, 아, 그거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그게 큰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심하게까지 말했던 거예요. 구원을 망쳐놓는 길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무슨 말씀이에요? 나도 니들이 바라고 원하는 것 말해줄 수 있어. 니들이 좋아하는 거 그대로 나도 설교하고 말해줄 수 있어. 못해서 안 하는 거냐? 아니다. 잘못됐기 때문에 안 하는 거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교회를 선택할 때 좋은 교회냐 아니냐 무엇으로 결정될까요? 교회가 크고 프로그램에 잘 돼 있고 편한 교회? 물론 큰 교회가 나쁜 교회라는 건 아니에요. 좋은 교회니까 부흥하고 커졌을 수 있지만 그거 큰 교회, 편한 교회가 좋은 교회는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복음이 바르게 정확하게 전해지지 않으면 바른 교회가 아닙니다. 아, 저 교회 교인들이 참 친절해. 좋은 교회인가요? 물론 나쁜 교회는 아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는 복음이 복음답게 선포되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선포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마지막 날이거나 아니면 내 삶을 정리해야 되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분명히 명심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구원 받으셨습니까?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확신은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어, 나 그동안 열심히 교회 다녔는데, 나 그동안 열심히 기도했는데, 나 십일조 잘했는데, 나 봉사도 열심히 했는데, 그게 자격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유일한 자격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내가 온전히 믿고 있는가, 그거 하나만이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하고 완벽한 조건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당장 오늘 예수님이 오신다거나 내가 어떻게 돼도 다른 어떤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만 붙들고 있으면 구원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이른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미천하고 쓸모없는 저와 또 여러분의 인생을 사랑하시고 또 십자가에 달리신 그 하나님만 오직 붙들고 살아가면서 사람을 좋게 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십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도 진정한 기쁨 안에서 신앙생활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라온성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